여러분 안녕하세요. 셰프진입니다. 자, 오늘 축구랑 내일 미국 야구 빨리 분석을 해드리고 저는 오늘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. 미국 자, 톨루즈 대 니스 경기입니다. 255 330 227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는 니스 영 핸디승이 낫지 않나 생각하는데, 그냥 무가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그런데 이 경기는 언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테세 대 페예노르트 경기입니다. 350 360 175. 이 경기를 저는 비테세 프렌승으로 보고요. 이 경기 역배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오버 보겠습니다. 자, 네이메헌 대 트벤테 경기입니다. 290 335 203. 이 경기는 네이메헌 프렌승으로 보고요. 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예상 이 경기가 언더를 한번 추천을 드릴게요. 자, 레스터 시티 대 브렌트퍼드 경기입니다. 176 350 335 355. 이 경기는 레스터 승이 맞는 경기로 보고 있는데요. 이 레스터 승으로 보고 있었거든요, 이 경기를. 저 근데 조금 불안한 게 있어서 이 경기를 저는 무로 잡고 브렌트포드 프렌승으로 보겠습니다. 자, 맨유 대 브라이튼 경기입니다. 151 370 490 맨유 승으로 보겠습니다. 자, 앙제 대 낭트 경기입니다. 242 310 250. 이 경기는 앙제 승으로 보고 오버 보겠습니다. 자, 랑스 대 브레스트 경기입니다. 144 400 520. 이 경기는 랑스 승으로 보고 오버로 볼게요. 자, 릴 대 오세르 경기입니다. 163 355 415. 저는 이 경기가 조금 의심이 돼서 오세르 프렌승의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몽펠리에 대 트루아 경기입니다. 203 335 290. 이 경기가 트루아 프렌승의 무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슈투트가르트 대 라이프치히 경기입니다. 385 355 168. 자, 이 경기는 라이프치히 승으로 보고 오버로 볼게요.
자, 알크마르 대 고어헤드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알크마르 승의 오버 보겠습니다. 자, 스타트랜 대 로리앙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스타트랜 승으로 보고 오버 보는데 이런 경기는 안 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웨스트햄 대 맨시티 경기입니다. 이 경기가 조금 이상한 데이터 결과값이 나오는데요. 웨스트햄 2.5 프랜승 그리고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켈른 대 살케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살케 프랜승 역배까지 한번 보도록 생각하는데 오너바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클리블랜드 대 휴스턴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휴스턴 승으로 보고 마인승 그리고 오버 볼게요. 자, 볼티모어 대 피츠버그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피츠버그 프랜승으로 보고요. 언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라델피아 대 워싱턴 경기입니다. 125 309. 이 경기는 필라델피아 승, 마인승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디트로이트 대 템파베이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디트로이트 프랜승의 언더 보도록 할게요. 자, 캔자스시티 대 보스턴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캔자스시티 프랜승의 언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배당이 원래 잘 괜찮은 건데 1호 6이. 자, 미네소타 대 토론토 경기입니다. 215 152. 이 경기는 토론토 승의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밀워키 대 신시내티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밀워키 승의 마인승 오버 보도록 하는데 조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세인트루이스 대 양키스 경기입니다. 이게 세인트루이스 프랜승으로 보고요. 잠시만요. 이게 데이터가 잘못된 것 같은데. 양키스 승이 괜찮은데 1.4 승부가 날 것 같습니다. 이 경기 그냥 세인트루이스 프랜승으로 보겠습니다. 시카고 컵스 대 마이애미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시카고 컵스보다는 마이애미 프랜승으로 갈게요.
그리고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어제 미국 야구 방송해드린 거 딱 두 개 틀려가지고 2점 몇 배당인데 너무 아쉽습니다. 자, 텍사스 대 시카고 화이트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시카고 화이트 승에 마이너스까지 보고요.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르세유 대 랭스 경기입니다. 143 385 560. 이 경기는 왜 이렇죠? 랭스 프렌승으로 보고요. 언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무가능성이 있다는 거죠. 자, 오클랜드 대 샌프란시스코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제가 안 할게요. 조금, 예, 이 경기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안 집어넣나? 자, 애리조나 대 콜로라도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콜로라도 프렌승으로 보고요. 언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이상한 데이터가 많이 나오네요. 내일 이렇게 역배가 많이 터질라나? 자, 시애틀 대 LA 엔젤스 경기입니다. 150 219. 이 경기는 LA 엔젤스 프렌승으로 보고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배 가능성이 있습니다. 자, 뉴욕 메츠 대 애틀란타 경기입니다. 155 209. 이 경기는 뉴욕 메츠 승 그리고 언더 보도록 할게요.
I think Tasha has separation anxiety and anxiety, but separation anxiety is just when whining,
자, LA 다저스 대 샌디에고 경기입니다. 164 195 경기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다저스보다는 내일은 샌디에고가 좀 나은 것 같아요. 샌디에고 프렌스 그리고 언더 언오버는 좀 피하도록 하는데 저는 언더가 괜찮은 것 같고, 지금 제가 시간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한국 시간 10시까지 한번 제가 댓글로 경기 괜찮은 거 추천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asking you to leave, and then depression partial lockdown in the boot
이번에는 오늘은 제가 조금 너무 안 좋은 일이 있어 가지고 예, 조금 쉬었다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조금 오늘은 웬만하면 정신적으로 안 흔들리는데 조금 가슴 아픈 일이 있어 가지고 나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